안녕하세요, 러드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바로 배틀 시뮬 에픽 배틀 뭐, 뭐뭐를 할 건데요. 음, 자, 다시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오백오십이군요. 제가 얘를 한 명 깔고 또 한 명 깔고 또 한 명 깔고 이렇게 해서 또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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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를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안 깔아지네. 한 명, 두 명, 세 명. 그럼 십 원이 남았는데요. 자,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음, 저기 해머가 가고 있네. 우선 얘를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무라이. 요놈들은, 요놈은 뭔데 계속 달리기만 할까요? 참 궁금하죠? 자, 그럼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놈은 진짜 왜 계속 돌기만 할까요? 흠, 이제야 걸렸구나. 이겼군. 자, 아주 아주 재밌게 플레이가 되고 있는데 오늘은 딱 육 단계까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사백십 밖에 없네. 우선 얘들은 꼭 있어야 돼요. 그리고 나머지로 얘 한 명 소환해주고 얘 한 명 소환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승리 가나요? 어? 얘들은 저희가 소환 안 했잖아요. 아, 이게 자동으로 소환되는 진짜가 있네. 참 좋군요. 얘들이 얼굴만 좀 잘생겼어. 뭐 아무튼 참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왜 벌써부터 클로징하지? 뭐 아무튼 아주 가뿐하게 이겼군요. 자, 마지막 단계. 오, 마지막엔 역시 겨울이군. 자, 구백오십이나 있습니다. 일, 이, 삼. 일단 이, 이 정도 소환해주고, 얘도 일, 이, 삼, 사. 네 명 정도 소환해주고, 얘 한 명 소환해주고, 아무튼 육십 개 한 명 소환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승리 각 아니겠습니까? 여기 이렇게 몰려든, 오, 아초, 아초, 아초 잘 안 되는데? 이러다 우리 밀리는데? 야, 너희들! 뭐 하는 거야? 어? 어? 그래, 잘했어. 이, 이 가시방배 잘해? 어, 클리어를 하지 못했습니다. 자, 그럼.